여러분, 씨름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모래판, 샅바, 설날 장사 씨름? 근데 혹시 아셨나요? 이 평화로워 보이는 전통 씨름이 한때 일본에 의해 없애야 할 무예로 낙인 찍혔다는 사실을요. 우리가 단지 힘자랑으로만 봐왔던 씨름, 사실은 조선의 민족성과 정신을 담은 전통 무예였고, 일제가 조직적으로 말살하려 했던 문화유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 씨름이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소식 궁금하지 않으세요? 잊지맙시다. 그날의 한국 이야기입니다. 씨름은 그냥 힘자랑이 아니었습니다. 고려시대엔 왕이 직접 씨름 경기를 개최했고, 조선시대에는 명절마다 전국에서 씨름판이 열렸죠. 놀랍게도 이 씨름, 무기로 무장할 수 없었던 민중들의 실전 무술로 기능했어요. 밭에서 일하던 농부가 장터에 나선 장정이 위급할 땐 맨몸으로 적을 제압할 수 있게 만든 기술. 말 그대로 조선판 크라브마가였던 거죠. 조선 왕조실록에도 씨름이 궁중행사로 등장하였고, 병사들 사이에서 무기 없이 적을 제압하는 훈련으로도 활용했습니다. 여러분은 씨름을 단순한 민속놀이로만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일제는 왜 씨름을 없애려 했을까요? 일제강점기, 일본은 씨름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씨름은 단순한 놀이가 아니라 민족의 힘과 자긍심의 상징이었거든요. 일제는 조선인의 기세를 꺾기 위해 조선무사도를 말살하려 했고, 씨름도 검도나 유도처럼 일본식 무도에 흡수시키려 했죠. 결국 공식 경기에서는 씨름을 점점 배제하고 학교 체육에서도 가르치지 못하게 했습니다. 1930년대 씨름단이 해체되었고, 유도 보급과 함께 씨름은 야만적인 놀이로 규정되었습니다. 일제가 왜 굳이 놀이 같아 보이는 씨름까지 없애려 했을까요? 단순한 놀이였다면 왜 그토록 탄압했을까요? 그러나 일제의 억압을 견디고 씨름은 어떻게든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1980년대 한국 프로 씨름의 황금기가 찾아오죠. TV를 켜면 천하장사 이만기, 강호동이 모래판을 휩쓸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씨름은 국민 스포츠였고 단순한 경기 그 이상으로 우리 민족의 힘의 상징이었어요. 1983년 천하장사 씨름 대회는 전국 시청률 40% 돌파합니다. 이만기 대 이봉걸 경기는 서울 도심의 전광판이 설치될 정도였습니다. 그 시절 혹시 기억나시나요? 모래판 앞에 앉아 가족과 함께 열광했던 그 장면을요. 하지만 2000년대 들어 씨름은 다시 위기를 맞습니다. 프로리그 해체, 관중 감소, 대중의 외면. 씨름은 다시 사라질 위기에 놓였죠. 그런데 놀라운 반전이 찾아왔습니다. 씨름은 2018년 한국과 북한이 공동 등재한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으로 지정되면서 민족의 무예로서 새롭게 조명받기 시작합니다. 요즘은 아이돌 씨름 예능부터 젊은 여성 장사들의 등장까지 씨름은 다시 지금 우리와 연결되고 있어요. 2019년 KBS 씨름의 희열은 다시금 화제가 되었고 유튜브에서 여성 씨름 콘텐츠는 100만 조회수를 돌파했습니다. 2023년에는 미국 터키와의 국제 교류를 위한 씨름 행사도 열립니다. 여러분은 지금의 씨름 어떻게 보고 계세요? 단순히 옛것이 아니라 새롭게 발전 중인 문화라고 생각되지 않나요? 씨름은 단지 샅바를 잡고 힘겨루기 하는 운동이 아닙니다.
그건 역사의 맨몸 저항이었고, 민족이 스스로를 지켜내기 위한 기술이었습니다. 일제가 빼앗으려 했던 무예, 우리가 잊었던 전통. 하지만 그 씨름은 지금 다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사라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의 전통이 다시 빛날 수 있도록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씨름의 추억, 혹은 직접 본 현대 씨름의 모습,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잊지맙시다. 그날의 한국 이야기였습니다.